정신 나간 게임 포트나이트. 그동안 포트나이트의 정상적인 이동수단은 없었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자동차를 타고 싶어 했을 겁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 하지만 여태까지의 행보를 보면 포트나이트에 자동차가 나올 일은 절대 없었습니다.
Surprise, never say never.
이번 조이라이드 패치에서는 크게 5종류의 자동차가 등장하였습니다. 슈퍼카, 세단, 대형 트럭, 소형 트럭, 택시가 있죠. 우선 자동차의 기능부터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는 주행 기능입니다. 자동차가 못 달리면 고자 아닙니까? 여러분은 자동차를 자유자재로 움직이며 섬을 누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주행 파트너 라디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채널에서 멋진 노래들을 들어보세요. K-팝도 몇 개 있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세 번째는 탱크 기능입니다. 내 앞길을 막는 자들을 모두 쳐내세요. 정말 재밌고 좋은 기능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만든 모든 것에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연비가 쓰레기 수준입니다. 연료통과 주유소가 있긴 해도 연료 소모가 너무 빠릅니다. 특히 슈퍼카의 경우에는 부스터를 쓰면 연료 소모가 정말 더럽게 빠릅니다. 자동차 하면 연비가 좋아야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단점으로 나오다니 차 똑바로 만드세요. 두 번째, 에어백이 없습니다. 안전제일 모르시나요, 에픽게임즈? 지금 차가 총으로 막고 있는데 에어백 하나 튀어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유저 기만입니다. 실망입니다, 에픽게임즈. 정상적인 자동차를 만들랬더니 이런 똥차를 가져온 에픽게임즈가 한심한 수준입니다. 당장 고쳐오세요.